남자고등학교 삼천 미터 장애물 경기에 출전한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육십삼 번 김상태 인천체육고등학교, 이백칠십일 번 정윤수 경북체육고등학교, 육십육 번 박기범 인천체육고등학교, 백삼십 번 김기현 경기체육고등학교, 이백육십오 번 윤형준 경북체육고등학교, 이백팔 번 임민철 충남체육고등학교, 이백삼십일 번 장보근 전북체육고등학교, 백칠십삼 번 강현 충북체육고등학교, 백칠십구 번 박노빈 충북체육고등학교, 백삼십구 번 윤현준 경기체육고등학교, 십일 번 박정우 서울체육고등학교. 이상으로 남자고등학교 삼천 미터 장애물 경기에 출전한 선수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잠시 본선 시상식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시상식은 좋은 경기였지만 만 미터 워킹 경기에서 일, 이, 삼 위에 입상한 선수들의 시상이 있겠습니다. 시상을 해주실 분은 서울체육고등학교 김나경 교장선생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삼 위 장민지 부산체육고등학교 오십사 미터 이십삼, 오십사 분 이십삼 초 이가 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 위 고재인 서울체육고등학교 오십 분 이십칠 초 공일, 일 위 김예훈 서울체육고등학교 사십구 분 오십 초 구.
여기 현진 씨. 정우야, 좀만 더. 마지막. 이 등 싸움이 치열하네. 정우야, 좀만 더 힘내.
고생했다.